필리핀에 여행을 가셨다가 이런 경우 겪어보신 분들 꽤 많이 계실 거예요. 물건 사고 카드로 긁으면서 6개월 할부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할부가 안 된대요. 왜 그런지 그리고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부맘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어김없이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은행 업무 때문에 사무실 나왔어요. 사무실 이렇게 요게 지금 제가 팬데믹 되기 전에, 쉽게 말하면 백수가 되기 전에 일했던 자리예요. 오늘은 사무실에 나와서 은행 업무 때문에 나온 김에 신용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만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필리핀에서 외국인이 신용카드를 만들려면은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 알아본 다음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카드를 만들었을 때 카드 한도에 대해서 한국과 마찬가지로 여기 은행도 심사를 합니다. 심사를 해서 그 해당 은행의 거래 실적을 본 다음에 한도를 정해주는데, 기본적으로는 한 달에 3, 4만 페소로 한도를 주고 이용 실적이 늘어날수록 이 한도가 조금씩 늘어나요. 하지만 그 전에 사업했을 때의 그 은행 거래 amount가 높거나 또 거래 실적이 좋은 경우는 시작했을 때부터 한도가 10만 페소라든가 이렇게 높은 측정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카드를 개설을 할 때 그 결제 날이 있잖아요. 보통 한국 같은 경우 22일에서 25일 사이에 날짜 하나가 정해진다든가 결제일이 있는데, 저희는 지금까지 bdo 카드를 사용을 하면서 카드를 쓰고 나면 due date가 있어요. 이거를 돈을 언제 안에 내야 되는. 그러면은 그 은행에다가 또 그 현금을 거기다 입금을 시키는 거예요. 계좌이체 시키듯이. 그래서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알고 봤더니 같은 은행에 우리가 bdo에서 신용카드를 발급을 받았으면 bdo account에 거기에다가 이제 자동 이체가 되는 걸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대신 저희가 BDO에서 했지만 만약에 우리가 돈을 넣어놓는 은행이 메트로다 그러면은 이 카드를 사용했을 때 메트로 뱅크에서의 인출은 불가능하고 같은 은행 사이에서만 그 자동 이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할부 카드, 신용카드의 할부가 한국하고 살짝 달라요. 여기 여행 오시는 분들이 목돈에 쇼핑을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할부 처리해 주세요 라고 카드를 내미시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서는 할부 안 됩니다 라고 하는 대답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느냐, 여행 오시기 전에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일시불로 사시고 한국을 가셔서 이제 해당 은행에 할부 처리를 해주세요라고 하면 할부 처리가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할부 안 됩니다 라고 해서 그냥 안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한국 가시면 다 처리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지금 저희 직원이 은행 연결이 잘 안 되나 봐요. 업무가 어려운지 많은 건지 잘 안 되고 있는데, 우리 친구 <laughs> 참 착한 친구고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그러면 저는 잠깐 물어보는 사이에 저 필요한 업무 좀 보겠습니다.
Foreigner. Opo. Opo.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군요.
Tawagan.
아, 일하시는 게 아니네요.
For verification.
<laughs> 그치, 뭐 컴퓨터를 볼 게 없는데 요즘 같은 시국에.
If pwede siyang mag-apply or hindi. If qualified po siya, sir.
볼 게 없지 지금.
나 열심히 일하시는 줄 알았죠.
<laughs> 우리 사무실에서 볼 게 뭐 있어.
어.
Joy?
Yes, sir.
Card interest?
Yes, ma'am. The card interest, ma'am.
응.
For you can installment it for 3, 6, 9, or 12 months.
Uh-huh.
It's all now the 1%.
All 1%.
Yes, ma'am.
Every billing or total 1%? 1%.
Every month.
뭐,
Every month.
Every month 1%?
Oh, yes, sir. 1%.
그러면은 12개월로 하면 if in case of 12 months it will be 12%.
뭐.
Oh, 12%. Every month, man, sir.
1%.
1%.
오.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를 하자면 할부를 하고 싶으면은 최대한 짧게 3개월을 하면 매달 1%, 1%, 1%에서 3%를 내는 거고, 12개월을 할부를 하게 되면 1%, 1%, 1%, 1%에서 12개월에 예, 12%에
그렇지. 3%를. Tama ba yun? Sinasabi sila every month 1%?
Oh, yes, sir. Because for if every month, sir.
Every month daw.
Oh, every month.
For example, so if we purchase 30,000,
30,000 times 1%, 300.
1%
every month 300,
Ah,
그러면 10개월을 할부를 하면은 3,000페소라는 이자를 내는 거야.
3,000 페소. 그치, 거의 돈 10만 원 돈 나가네.
3만 페소짜리 사고서는
그럼 이자가 10%라는 거야, 어쨌든. 10개월 할부를 하면.
10개월 하면은 10%, 12개월 할부를 하면 12% 뭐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네.
와, it's very expensive.
와, no.
마할.
그러니까 할부하지 말라니까.
좀 정리해 주시죠.
정리?
네.
<laughs> 우리 이걸 여태까지 모르고 지냈어. 저희 거래은행은 bdo은행 하나거든요. bdo은행은 가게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할부를 할 수 있는 체계가 없고요. 메트로뱅크라든가 이스트웨스트, 그 다음에 시티뱅크 같은 경우는 가게에서 물건을 살 때 직접적으로 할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자, 할부 이자.
걔네는 0%가 거의 다 많대.
많다고. 메트로뱅크는 아니, 저희가 쓰고 있는 비디오뱅크는 아니고 메트로뱅크, 이스트웨스트 이 은행은 할부로 나눠도 많은 부분이 할부를 하게 돼도 많은 부분이 이자가 안 붙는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민을 생각하시든가 해서 여기서 신용카드를 만드실 분들은 될 수 있으면은 메트로뱅크를 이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이스트웨스트는 분점이 많지가 않잖아.
그치.
메트로는 그래도 장소마다 다 있으니까 메트로뱅크에서 신용카드를 만드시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매번 고생하지 않고 편하게 이자도 대부분 안 내는 쪽으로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외국인들이 필리핀에서 신용카드 발급을 하게 되면은 이제 들어가는 서류에 뭐가 필요하냐면 income tax라고 해서 내가 얼마의 월급을 받는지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회사에 다니고 있다라는, 내가 그 회사의 직원이라는 그 증명 서류, 그리고 그 외에 개인 아이디 두 가지.
비자가 들어가겠지, 거기에.
그 전에 한번 필리핀에서 은행 계좌를 개설할 때 무슨 아이디가 필요하냐 했을 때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뭐 비자라든가 여권이라든가 운전면허증이라든가 이런 기타 그런 해당하는 아이디 두 가지, 이렇게 해서 은행에다 제출을 하게 되면 서류 심사 후에 은행 측에서 이제 개별적으로 전화를 또 해서 다시 상담을 한다고 해요. 뭐 월급에 대한 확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전화상으로 다시 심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minimum, maximum이지, maximum 금액이 측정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우리가 3만 페소 시작했나?
그치.
제가 병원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처럼 하나씩 하나씩 쭉 나열해서 설명드린 게 아니고, 저희가 은행 업무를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 아니고 또 거래하는 은행이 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혹시 잘못 얘기를 했다가 잘못된 정보를 알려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나와서 직원하고 저희 은행 처리하면서 직원한테 은행에 직접 확인을 해보라고 하고 이렇게 일부분 알려드리고 확인해서 그 정보 알려드리고 하다 보니까 조금은 두서가 없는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혹시 또 다른 정보, 저희가 여기서 언급하지 못한 또 다른 정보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나는 그렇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또 달아주시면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또 더 많은 지식을 얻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팬데믹 상황에 이제 그전보다는 조금 나아지고 경제를 살려야 된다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업종이 다시 영업을 재개한 상태지만 여행업은 아직 정부에서 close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close가 되어 있는 업체라고 해도 완전히 폐업 처리를 하지 않는 한은 직원에게 최소한 50% 이상의 월급을 계속 줘야 합니다. 현재 저희가 50%의 월급을 지급하고 있는데 저희 직원을 예를 들다 보면은 저희 직원이 저희 회사를 올 때, 이 여행업 쪽으로는 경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8,000페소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원래는 12,000페소인데 50%니까 매달 6,000페소의 월급을 계속 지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수입이 제로인데. <laughs>
그렇다고 폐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가 머리를 싸매가면서 만든 회사 이름인데 폐업을 처리할 수가 없지.
그치. 그치. 폐업 처리는 안 되지. 어떻게든 열심히 키워나가고 버티고 또 이걸로 우리 건이 학교 공부도 시키고.
버티다가.
이 위치 자세히 설명해 드리면 이쪽으로 가면 마리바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반대쪽으로 하면 뉴타운이 나오는 곳이 막탄 뉴타운이 나오거든요. 그 중간에 막탄 뉴타운 쪽으로 가다가 오른쪽. 요거는, 요거부터?
음,
오케이. 요거는 지금 소스를 안 넣고 이렇게 따로 받았어요. 이렇게. 왜냐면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으니까 이렇게 해서 면만 먼저 받았고요. 우리 남편 거는 이렇게. 원래 이게 오리지널이죠, 이게.
음.
오리지널로. 저는 밀면은 요번에 처음 먹어봐요. 이게 저희가 오늘 사연이 긴 게 점심을 먹으려고 다른 식당을 갔는데 두 군데가 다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집에 가자 해가지고 발길을 돌리다가 마리바고 근처에 새로 생긴 식당, 밀면 식당이 있다고 그러면 거기 들려서 먹자 하더라고요. 그래서 왔어요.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여기 맛을 봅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자고.
응.
고기가 여기 보이나?
완전 한국 스타일이네.
짠! 도톰하게. 맛있어.
맛있어?
아유, 국물 맛은 완전 냉면, 물냉면 맛인데?
음, 음. 이거 나 자주 오겠는데?
술 먹고 자주 오면 되겠다.
완전 본토 맛이네.
면을 먹어봐야지.
쫄깃쫄깃해.
그래?
음.
개인적으로는 일반 물냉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음. 아니, 부산에서 먹었던 그 맛하고 똑같아.
똑같아?
내가 두 번을 먹었거든, 부산에서. 한 번은 그냥 식당, 그냥 동네에 있는 식당, 거기에서 한번 밀면을 먹었었는데, 거기는, 아, 맛있다, 막 이런 게 없었거든. 그러다가 이제 이사장이, 아, 한번 가자고 그래가지고, 거기는 진짜 맛있었거든.
아,
근데 그 맛이랑 그 맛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자기 속풀이 할 식당이 하나가 더 생긴 거야.
그러네. 아,
응.
뭐 탁월한 선택이었어.
응. 딱 더운 나라에서 필요한 딱 그 음식이다.
어. 야, 이 팬데믹만 아니었으면 장사 잘 됐겠다.
응. 지금도 잘 되잖아. 여기 관광 오시는 분들
음,
더워서 시원한 거 드시고 싶을 때는 진짜 좋겠다.
그래. <clears throat> 마리바고에서 숙박하거나, 요 근처에 숙박하는 사람 저녁에 남자들 같은 경우에 소주 한 잔 생각날 때.
아니, 자기는 자꾸 술하고 연결을 시키는데.
아, 나는, 그치. 왜냐면 이 보쌈도 있고 하니까 어묵탕도 있고, 가오리무침.
힘든 팬데믹 상황에도 이곳에 남아 삶의 터전을 지키고 계신 교민분들 힘내세요.